와, 시원해. 여기다 의자 갖다 놓고 앉아서 커피 마시고 싶다 그냥. <laughs> 아니, 바람이 너무 시원해.
그러니까 이거 사람들이 계속 닦고 다니더라고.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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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아까 여기 호텔 너무 좋았지. 다음 호텔도 기대돼. 저희는 이제 아침 먹고 체크아웃하고 빈펄 사파리 바로 가보려고. 호텔을 나와서 이제 사파리 가려고 가고 있어요. 날씨가 다행히 되게 좋네요. 아니, 한참을 들어가네? 길게 들어간다. 하루 종일 들어가네. 그러게, 에버랜드 같네.
일단 브이아이피 투어를 물어보자.
그래? 브이아이피 투어를 물어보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택시기사 아저씨가 너무 뜨거우니까 이거 같이 쓰래요. 서비스가 되게 좋아, 택시, 택시기사 아저씨.
아저씨 되게 좋아.
와, 여기가 빈펄 사파리구나. 진짜 크긴 크다. 여기가 두 번째로 큰 사파리래요. 저희가 큐알 코드를 미리 사놨어요. 큐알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 그러거든요. 큐알은 이쪽으로 들어가나 봐요. 아, I have 큐알 코드. 오케이. 카메라를 봐야 된다네. Q. Thank you. How to go 브이아이피 사파리 투어?
V I P, okay, right now you here.
응, 응, 오케이.
Okay, keep through this way.
응.
You will see the kids zoo.
택시 아저씨 아주 완벽해.
<laughs>
우와, 저거 진짜잖아?
뭐야, 진짜네? 여긴가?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여기 이렇게 끝난다고 써있나 봐. 이게 closed. 그럼 두 시까지 기다릴 거야, 혹시?
아니?
브이아이피 투어가 더 빨리 끝나서 저거 타려고 그랬던 거지.
어.
어, 오케이. 브이아이피 투어. 이게 트램이고. 만약에 브이아이피 투어를 하시려면 한 시간 전에는 와야 되는 것 같아요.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왔는데 없대요, 이미. 마감됐대요. 근데 좋아. <laughs> 뒤에 봐가지고, 그치? 그래도 좋은 자리에 앉았어, 나름대로. 이렇게 가면서 계속 이렇게 보여주네. 무슨 동물인지.
아, 저기도 있어, 오빠 대박. 저거.
나도 나도.
검은 거.
와, 이렇게 내려서 또 태워주네. 네. 중간중간 내릴 수도 있나 봐요. 내리면은 그냥 다음 거 타면 되나 봐요. 여러분들 주 트램 타려면 이렇게 station 찾아가면 돼요. 아저씨가 기분 좋게 밝게 사파리 이제 내리라고 <laughs> 해가지고 내렸더니 이제 여기서 또 사파리로 가는 차를 태워주는 것 같아요. 내 버스 좋다, 되게. 되게 깔끔하고 신식이야. 왼쪽이 조금 더 낫대요. 십오 분 기다려야 된대요. 여기가 두 번째로 큰 사파리잖아요? 한국인들 그래서 엄청 많아요.
어? 뭐 알려주시는데 베트남어네?
The safari areas and before starting this journey.
쥬라기월드 들어가는 것 같아. 오, 문이 막 열려. 와, 이제 진짜 진짜 앞에서 보이네.
와우.
<laughs>
Đó là linh dương sừng mát à.
기린 레스토랑에서 딱 끝나네. 그 가이드분도 계속 어떤 동물이 나타나는지 알려주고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다 알려주니까 오셨으면 무조건 타야 되죠, 이건. <gasps> 저렇게 주는 거야? 기린 먹이 주러, 기린 먹이 주러. 기린 먹이를 주러 가볼까요? 얘 쳐다봐.
아이.
와, 와, 진짜 너무 가까이 있는데?
오빠 좀 해볼래?
그래, 그래, 해보자. 어.
알았어, 기다려봐.
야, 너무 크다. 어, 혓바닥이 진짜 무슨. 자. 안녕. 없어 이제. 기린 레스토랑에서 기린 밥 주는 거 삼십 초 만에 끝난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너무 달려들어.
봐, 어, 저거 봐, 저거 봐. 아, <laughs> 우리 반겨줘서 좋긴 하다. Thank you.
이것들이 얼음을 주면서.
아, 얼음을 엄청 많이 주더라고. 다르더라고, 우리나라랑 이렇게 주는 방식이. 이렇게 천천히 녹여 먹어, 얘네는. 그래서 얼음을. 어? 한 입에 반 날라갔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어.
딱 그 맥심 여섯 개. 혹시 찬 게 들어가야 돼.
음, 맞아. 시원하게 들어가야 돼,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가 트램을 써가지고 일찍 와서 빨리 돈 거고 그냥? 사실 하나하나 다 들어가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
커피를 안 받지?
코끼리 안 봤지, 파충류 안 봤지, 그냥 트램 타고 돌았지. 한 시간 반 정도? 어떤 사람들이 두 시간 만에 돈다 그랬는데 뭐 구석구석 들어가면 진짜 세 시간도 걸리겠다. 여러분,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트램 타고 사파리 돌고 이렇게 나왔는데 거의 한 시간 반 걸렸거든요. 만약에 안에 구석구석 들어가 보실 거면은 한 세 시간 잡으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타고 빈원더스로 이동하려고요. 여기서 셔틀 타면 되는데. 그렇네. 진짜 삼십 분마다 있네. 아, 저희가 호텔에서 공항까지 가는 거를 네 시에 예약해가지고 호텔로 다시 네 시까지 들어가야 돼요. 아, 시간이 없네. <laughs> 빈원더스 가는구나, 너도?
막 이거 다 비어있잖아, 오빠.
아, 근데 다 공실이네 진짜.
이거 다 공실이잖아. 이거 봐, 저기.
아, 그렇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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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다 공실이네. 이렇게 지어놓기만 했구나 얘네.
나 하나만 주라.
뭐하게 많이 나와.
김치찌개.
어.
어, 오빠 관람차가 이렇게 보이니까 예쁘다.
진짜 이쁘게 지어놨다. 와, 저기구만. 저긴 워터월드인가 보다. 저건 안 했어, 워터월드. 이 구석에다가 난 이런 거 만들었다는 게 진짜 <laughs> 베트남에서도 섬 한쪽 구석이잖아. 근데 그 섬 한쪽 구석에 진짜 맨 북쪽에다 이런 걸 만들어놨다는 게 진짜. 어, 와, 여긴가 보다. 와, 진짜 거대하다, 거대해. 잔디 관리, 잔디 관리하는 사람 있어서 못 가겠어. 응? 찍어줘! 알겠어. 와. 큐알이 있지롱. 아, 얼굴로 그냥 인식한대. 이게 첫 번째 얼굴 찍었으면은 그냥 찍고 들어갈 수 있나? 아, 그게 얼굴이랑 큐알이랑 인식되더라고, 처음 할 때. 뭐 갖가지 많이 파는데요. 여기 빙수, 떡볶이, 만두 파네. souvenir도 있고. 와, 여기도 진짜 예쁘다. 셔틀 시간을 바꿔야 되나? 저희가 여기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삼십 분 돼가지고 그냥 놀이기구 하나만 후름라이드 하나 타고 가려고요. 와, 진짜 크다. 볼케이노 어드벤처 여기 있다. 아마존 볼케이노. 이렇게 큰데 사람이 없어. <laughs> 이건가 보다. Hello, volcano? 뭐 나와? 어? thirty minute? 어, 오케이. 못 타나 봐. 삼십 분 기다려야 되는데. 결국에 이것도 못 타고 아무것도 못 타네, 놀이기구. 아쉽다. 삼십 분 기다려야 된대요. 왠지, 왠지 모르겠네. 이런 거나 이런 거는 그냥 혼자 들어가 태워주는데 계속 둘이서 타고 있어. <laughs>
무한정 돌려주는 거 아니야?
그, 그러니까. 아쉽다. 우리가 타려는 것만 삼십 분 기다려야 된대. 저희는 결국 못 타고 그냥 롯데리아 가서 뭐 먹고서 사진 찍고 가려고요.
사진 찍으러 왔어.
근데 사진은 잘 나오긴 하더라고.
날씨가 좋아.
<laughs> 근데 우리 진짜 날씨 진짜 좋아. 그래, 비 안 오는 게 어디야.
밤에 더 멋있긴 하겠다, 야.
어, 그러니까. 와, 근데 진짜 크다, 여기. 밤에 들어오면은 여기 분수쇼도 한대요. 분수쇼도 하고 덥지도 않고 그러니까 밤에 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안 와봤지만 <laughs> 다음번에 온다면은 한 네 시쯤 올 것 같아요.
네 시?
어, 네 시, 오후 네 시 다 그래서 해지는 거 보고 다시 올 수 있을까? 버거가 생각보다 작네. 맛있다냐? 음, 맛있네.
움직이고 배고프고 이래서 뭘 줘도 맛있었겠다.
음.
치즈가 많이 더 맛있다.
치즈 있으면 진짜 신기하다. 아쉽게도 놀이기구는 하나도 못하고 밥만 먹었더니 <laughs> 사십 분 지났네요. <laughs> 택시 타러 가야지. 만약 여기 오실 거면 조금 시간 넉넉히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이렇게 큰데 사람이 없다니 진짜 대단하다 진짜. 진짜. 이제 아직 저찬 거 같아, 그치?
그치?
응. Hello. 숙소로 왔고 숙소에서 공항 가는 셔틀 기다리려고 하는데 그때 또 초콜릿 시간에 맞춰서 왔네. 어제 못 먹었던 거 가져왔어.
용과?
어, 용과는 이건 빨간 용과야.
빨간 용과 무슨 맛이야?
아니야? 공항 가는 거 타고 가고 있는데 저희밖에 없어요. 둘이 타고 가고 있어. 저희는 출국하는 날은 아닌데 공항을 먼저 왔어요. 왜냐하면은 북부에서 남부로 가려면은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북부에서 공항 가는 거는 공짜예요. 그래가지고 북부 호텔에서 공항 가는 셔틀 신청한 다음에 공항에서 이제 그랩 타고 내려가려고요. 그러면 거의 가격이 삼분의 일로 줄어들어요. 버스가 많아서 못 올라가나 봐. 두 번째 숙소에 왔습니다. 여기 또 다른 분위기네. 리조트 맵이래.
Yes, now we are here.
어, 오케이.
Uh, tomorrow you have a breakfast at here. It's over there from seven a m to ten a m.
아, 오케이. 아, 아, six 에이엠 to six 피엠?
Beach from six a m to six p m. To six p m.
어, 오케이.
Yes, six time we have a kayak activity. Yeah.
아,
Swimming pool from seven a m to seven p m.
thank you. 어, 어. 아, 여긴 이렇게 생겼구나. 오, 마음에 들어? 여기 되게 깨끗하고 좋다, 여기도.
완벽.
뭐 한 벽? 어, 되게 크네, 여기도.
깔끔.
와, 근데 여기 샤워실하고 여기도 붙어있네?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아예 없어? 아, 있어! 그래, 무조건 있어야 돼. 신이 나셨어. 그럼 난 발코니를 좀 볼까? 이야, 여기 안에서 맥주 먹기 딱이네. 음, 여기 다 밑에 숨겨놨네, 이렇게. 숨겨놨네. 어, 그렇네? 이런 건 조금 아쉽다. 여기는 카드키도 이거야? 음, 마음이야. 저희는 지금 수영장에 닫아가지고 한 시간 뒤면은 수영장부터 가려고. 수영장은 과연 어떨까? 여기, 여기인가? 수영장이? 어, 수영장이 여기도 이렇게 다 수영장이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수영장이네? 일 점 칠? 깊네.
오빠 나 키 백육십인데? 이게 백칠십이라고?
일 미터 칠십. 진짜 수영장이네. 우와, 수영장이 진짜 진짜 크다. 계속 수영장이 이렇게. 여기는 약간 애기들 노는 그런 건가?
그래?
그 비치랑 같이 연결되게 보이지가 않네. 딱 수영장 들어가면 비치가 보이거나.
저기가, 저기가 메인 풀인가 이럴 거야.
아, 저기 저 골대 있는데? 아, 그래. 노란색 조명이 이쁘긴 하네. 수영장 들어오니까. 해가 저쪽으로 지는구나. 저쪽이 서쪽이구나. <laughs> 저거 봐. 아, 예.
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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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떻게 이렇게 만드는 거지 이거? 오, 얘가 깊은데. 와, 발 안 닿는다. 계속 헤엄쳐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된다. <laughs> 와, 근데 여기 깊은 데 있어서 좋다. 여기는 private beach여가지고 뭘 하는 건가? 예쁘네. 저희는 이제 수영 끝내고 배가 너무 고파서 밥 먹으러 가려고요. 요 앞에 조금만 걸어가면 밥 먹을 데 있대요. 리조트 안은 다 비싸가지고 여기 많이 이용한다 그러더라고요. 여기가 리조트 단지거든요? 근데 <laughs> 리조트 단지인데 너무 다 공실이고 없어, 리조트 말고는. 좀 안타깝긴 하네요. 케이블카 타려고 원래는 남쪽에 숙소를 잡았는데 케이블카가 <laughs> 하필이면 공사 중인 거죠. 공사가 연장돼서 한 달을 더 추가로 한다 그래서 저희가 못하게 됐어요. 이 넓은데 다 꺼져 있는데 저기만 장사를 하는 것 같아. 와, 이렇게 다 닫을 수가 있나? 이거 어, 개발이 덜 됐어.
개발이 아직 덜 돼서.
사람이 아직 안 들어왔어.
폭립 먹자.
그래? 갑자기 새우 메뉴 가져왔어. 아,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삼만 오천 원.
어? 삼만 오천 원?
칠백이잖아.
비싼데? 아.
근데 해산물은 한국이랑 비슷하다 그랬어?
그쪽에 네. 멜론이에요, 멜론. 처음 봤어. 맛이 특이하네. 어, 맛있다.
클라우드 이런 것처럼 확실히 물 탄 느낌이야.
아. 근데 얘네가 약간 더워서 그렇다고 나 듣기도 했어.
아, 그래?
그 막 물처럼 이렇게 쑥쑥쑥 먹을 수 있게.
근데 그래서 좋긴 한데 나는 클라우드파.
더워서. 아, 오케이. 진한 게 좋다. 잔뜩 취하고 싶다. 동남아 냄새가 확 나. 볼까요? 아, 레몬그라스 냄새가 동남아 냄새구나.
난 모닝글로리를 먹어보고 싶었어.
아니.
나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어때? 괜찮아?
구운 시금치 맛.
음, 맞아 맞아. 그거야. 우리나라 사람 좋아하는 게 여기 마늘 들어가고 이래가지고. 이 집 맛있다. 근데 이 집 약간 마늘 맛이 많이 난다.
어, 마늘 맛 나서 그러네.
맛있네. 원래 거의 비슷하거든? 이 집은 마늘맛 많이 나네. 특이하다. 모닝글로리를 간장에 찍으면 또 다른 맛이 난답니다.
만두에 찍어 먹는 그 간장이랑 그 식초
음. 좀 또 다른 맛 내지. 찍어 먹으니까.
응.
간장이 되게 진해, 그치?
어, 굉장히.
아, 마지막 메뉴가 나왔어.
아.
야, 이거 안 되겠는데? 들고 뜯자 그냥. 우리 스타일이잖아. 맛있어?
아,
카레밥도 잘 볶았네. 약간 누리게. 약간 눌렸어. 누룽지 맛도 난다. 잘 눌렀어, 잘 눌렀어.
밥으로 한 게 아니고 쌀로 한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지?
아, 음, 알아, 알아.
어, 쌀로 해서 되게 더 식감이 그런 느낌인데.
음. 아, 근데 약간 매콤한 맛도 나네. 고추장 넣은 것처럼. 밥에다가 모닝글로리 해서. 아, 근데 모닝글로리는 왜 이렇게 맛있지? 응? 또 이렇게 먹는 거예요? <laughs> 잘 먹네.
음,
저희는 푸꾸옥의 유일한 스타벅스로 왔어요. 저희 지금 취하셨거든요. 맥주 하나요. 그래, 이 냄새지. 스타벅스 냄새지. 어, 푸꾸옥 있어? 아, 이건 있어. 이건 딴 데도 있다? 어, 푸꾸옥이 있네. 이거 진짜 limited다.
아, 그래?
어, 이거 푸꾸옥은 없어. 이거, 이것도 있어. 이것도 베트남, 호치민, 하노이 다 있거든? 푸꾸옥, 이건 처음 보는데? 이거 진짜 limited다.
어, 이것도.
이거 그렇네. 조그만 것도 있네. 와, 여기 앞에가 바다구나. 바로 바다네. 뭔가 바다인 걸 느껴지는 게 짠내가 올라오네, 화가. 바다다. 저는 해지고 나서 와가지고 바다도 안 보이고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약간 해질녘쯤에 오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아는 맛이 최고다. 아, 그리웠다 이 맛이. 오늘은 아는 맛으로 마무리요. 먹다 보니까 이런 게 보이네요. 응? 먹다 보니까 이런 게 보여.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건 이 푸꾸옥이 아니고 이거지. 어제보다 더 나은 조식으로 시작합니다. 여기 호텔의 집은 딱 이 정도네요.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free weight 할 수 있는 곳이 여기 호텔이 private beach를 가지고 있대요. 캠비치인가? 뭐 근데 아름다운 해변 중에 하나라고 그러는데 여기 호텔에 묵으면은 카약을 공짜로 빌려준대요. 야호! 저기까지만 갈 수 있나 보다. 아, 혼자 잘 노네. <laughs> 확실히 바닷물이어서 따끈따끈하다. 역시 수영장이 최고야. 바로 앞에 있는 수영장 가야겠어요. <laughs> 바로 앞에. 짠물을 빨리 빼러 들어가야지. 역시 수영장이 최고다.
We can spend all day in bed. I get the wine and the corkscrew. You don't have to do one single thing. You don't know.